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시장에서 사온 자연산 섭 그리고 참소라, 숙회. 이건 농라에서 산 쏨뱅이회인데요. 구독자님이 쏘가리회를 먹어달라 하셨었는데 쏨뱅이로 착각하고 이걸 샀어요. 쏨뱅이회도 맛있다고 하니까 먹어볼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사이다.
안 보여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쏨뱅이회, 참소라, 섭을 먹어보았는데요. 요거 두 개는 그냥 시장 가서 땡기는 거 사왔어요. 그리고 쏨뱅이는 쏘가리랑 헷갈려서 샀는데 맛있었어요. 엄청 제가 좋아하는 회의 맛은 아닌데 담백하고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참소라가 제일 맛있었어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